내려치죠! 안 될 오,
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네, 궁하 안녕하세요, 김궁입니다. 이번에는 풀게임 영상이고요. 저번 영상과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리븐과의 라인전입니다.
제 거 아니에요. 주인이 나타날 때까지 맡아두는 거예요.
거의 리븐 유저분들이 레넥톤을 밴하고 리븐을 많이 픽하시거든요. 그럴 때는 뽀삐를 뽑아가지고 카운터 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. 룬은 저번이랑 동일하게 콩콩이와 외상 들어주었고, 강하게 압박하기 위해서 적응형 능력치 두 개, 방어력은 한 개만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아, 이런 임무 수행은 정말
들고 왔습니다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힘드네요.
일단 상대방이 어, 인베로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멀리 퍼져서 시야를 보고 있는 상황이고, 지각생들이 많네요. top은 아마도 이길 예정이기 때문에 어, 아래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. 항상 top은 거의 게임이랑 관계가 없을 때가 굉장히 많고 뭔가 억울한 게임들이 많은데 이번 판은 좀 잘 풀렸으면 좋겠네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앨리스가 레드 스타트인 것 같죠? 이제 leash를 준비를 해줍시다.
제가 포기하는 걸 기다리신다면 여기 좀 오래 계셔야 할 거예요.
확실히 leash를 안 하는 게 라인 컨트롤이나 선일의 주도권에 있어서 굉장히 좋긴 한데, 정글의 초반 동선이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leash를 열심히 해줍시다. 새끼거미를 최대한 살려서 leash를 하려고 했는데 뭔가 잘 안 맞았네요.
어디 가서 잠깐 눈 좀 붙이고 올까 봐요. 히야! 그 맛을 보여드리죠. 정말 전 남의 두 배는 벌어야 하죠.
리븐과의 라인전 핵심은 초반 거리 조절. Q를 최대한 서로 에이디 밀리기 때문에 팔이 짧은 캐릭터라서 Q를 최대한 많은 횟수 타격시켜주면은 킬각이 나올 확률이 올라갑니다.
철컹!
상대방도 이제 곧 이 레벨이 찍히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일방적으로 딜변하고, 이 레벨 찍혔지만 이제 저는 뒤에 빠져있기 때문에 다음 쿨타임까지 Q를 돌려놓죠.
망치가 멈춘다고요? 주인이죠?
어그로 오면 한 대 치려고 대기 중.
내려치죠! 꼼꼼히 살펴봐야겠어요.
세 갈래로 머리 깎기. 어때요? 갑자기 생각났어요.
이렇게 라인을 쌓아서 밀면은 상대방이 딜, 어, 딜 교환을 하러 들어오기에도 껄끄럽고, 내가 앞에 나가서 이런 식으로 씨에스 못 먹게 견제하는 것도 가능해, 가능하죠.
First Blood.
바텀이 이제 아이번이 갱킹을 성공하면서 잔나가 죽었네요. 사실 페이크로 이제 앨리스, 정글이 앨리스다 보니까 다이브 압박을 좀 주려고 했던 움직임인데 앨리스가 아이번에 의해서 위치가 보이면서 무력화됐죠.
왼손이
이분이 평캔, 뽀삐가 평캔하는 걸 많이 당해보셨는지 잘 쓰시더라고.
지금은 그쪽으로 한번 가보죠 뭐.
궁튜브 화이팅.
적을 처치.
이렇게 딜교환을 강하게 한 턴 넣어놓으면은 이거는 큐플 이제 킬각이기 때문에 상대는 미니언을 버리고 집을 가야 합니다.
제 망치도 좋대요.
그것만으로도 이득을 볼 수 있죠. 사실 눈 돌아가서 다이브 하고 싶었지만 침착하게. 에이, 녹화 중인데 눈치 없이 계속 귓말을 보내시네. 이번 판도 리븐 영혼 분쇄하고 있습니다.
관절 상태 백 퍼센트.
리븐은 열여섯 개인 상태에서 집을 갔고, 저는 외상까지 하면은 이 씨에스 격차가 굉장히 유의미하죠. 두 번째 라인전은 이 템 차이 때문에 더 벌어질 확률이 높습니다. 이 티어 신발을 먼저 올려주면서, 어, 충분한 방어력과 이동 속도를 이용해서 좀 적극적으로 상대를 압박할 생각이고요.
망치 간다! 한 걸음 걸을 때마다 영웅에 가까워지는 것 같아요.
미니언 앞에 서가지고 적극적으로 딜교환 해줍시다.
날 지나칠 순 없죠.
이렇게 이 티어 신발이 있으면 이런 식으로 거리 조절이 좀 내, 나에게 주도권이 있기 때문에
맞아요.
상대 입장에서 굉장히 까다로워요.
한다고요.
앨리스가 갱으로 왔는데 이거는 솔킬이라서 앨리스한테 미안하긴 하지만 저것 때문에 막 점멸 쓰고 이러면은 길어지니까 괜히 이득이, 짜-, 이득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냥 죽였습니다.
영웅들이 절 좋아해주면 참 좋겠어요. 우와!
아이번 위치 확인됐고요.
물러나세요! 망치 간다! 아, 그래요. 길이 좀 헷갈렸어요.
타워골드도 뜯었고 뭔가 top은 순-, 순조롭게 흘러가는 듯 싶습니다. 여차하면 궁극기로 날리려고 한번 끊었던 거고,
정말 개맛이 그 자체네요.
이제 top은 주도권을 확실하게 잡았기 때문에 도란검 하나를 올려주면서 라인전을 조금 강하게 가져갈 생각이고요.
있죠?
bottom은 조금 힘들어 보이죠. 아까 일 킬이 나와서 갱까지 또 왔네요. 다 죽을 것 같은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제발 이즈라도 살아줘. 네, 루시안이 더블 킬을 올리면서 루시안 삼 kill. bottom이 좀 많이 불리하게 가겠네요.
그럼요. 코드를 하나 갖고 다니면 참 편하겠어요. 아,
리븐이 육 레벨이라서 좀 강하게 하는 것 같은데 기회를 보는 거죠. 여기서 킬을 내면은 이때까지 봤던 손해가 좀 저거 될 테니까. 하지만 이제 W를 들고 있는 상태라면은 거리 조절만 잘하면 무서울 게 없고
싸우는 거예요. 전 그냥 코드를 뿐이죠.
W로 잡으면 되죠.
처치했습니다.
Q가 안 빗나갔으면은 궁을 한번 아꼈을 텐데 조금 아쉽네요.
제가요? 영웅이라고요? 에이, 말도 안 돼요. 불패 맛을 보여드리죠.
다음 아이템으로는 밤의 불씨. 그 외상 돈 더하기 이거 헷갈릴 때든 빨리 사야 되는데 돈이 헷갈릴 때 있잖아요. 그럴 때는 그냥 Alt 누르고 아이템 키를 눌러보면은 얼마가 필요한지 나와요. 외상 골드를 최대한으로 땡겼을 때 얼마가 필요한지 나오기 때문에 그걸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영웅이 이렇게 많을지 누가 알았겠어요?
네, 미드도 유의미한 격차가 나고 있고 top은 끝났고 bottom만 좀 조심해주면은 좋을 것 같은데 상대 입장에서도 bottom이 약간 희망이고 지금 거의 루시안이 삼 kill 터졌기 때문에 아마 bottom을 계속해서 공략하려고 할 겁니다.
절대 포기해선 안 되는 중요한 있는 법이죠. 망측한다! 내려주시죠! 안 될 만큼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 조금 위험했네요. 근데 팔 렙 대 육 렙이라서 뭐 어떻게 해도 상대방에게 몸만 딱 붙일 수 있다면 딜교환이 이길 수밖에 없겠죠.
제가 포기할 걸 기다리신다면 여기 좀 오래 계셔야 할 거예요.
타워골드 짭짤하게 벌어주고요.
방태맛 어때요?
하이핑이 찍히니까 아마 아이번이 온다는 것 같죠. 아이번이 커버를 왔네요. <laughs> 저 먹는 거 왜 이렇게 커엽지?
이 근처에서 영웅 만나보신 분 없나요?
여기서는 역시나 적은 돈을 외상하면은 뭔가 가, 그, 가지는 거에 비해서 리스크가 더, 외상은 또 적은 돈을 쓰기에는 뭔가 아쉬울 때가 많아서 기다렸다 가줍시다.
어디 가서 잠깐 눈 좀 붙이고 올까 봐요.
바텀 멘탈도 잡아주고. 앨리스가 바로 오네요. 이러면은 미니언 타면서 상대 뒤를 잡아주면 잡은 것 같죠. 이 대 이. 그러면은 큐플 R로 마무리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내려치죠! 망치가 너무 커 보인다.
그래도 아이번을 top에 여러 번 불러주는 것만으로도 bottom한테는 좀 어느 정도 도움을 주는 거죠. 리븐이 텔로 복귀를 했는데 여기서 저도 집을 갈 수가 있었겠지만 부시에서 한 턴 대기해서 딜교환각을 봐줍시다. 이건 집 간 줄 알겠죠? 벽각이 나오면 바로 진입해서 딜교환 한 턴 넣어주고 짧게 한 턴만 넣어줍니다. 와드도 해주고. 이분이 이제 저 패시브 이거를 되게 잘하더라고, 반응을. 심리전.
찌그러지면 안 되는.
타워 안에서도 이렇게 딜교환 두 번째 턴 넣어주면은 이렇게 체력이 다음에는 다이브가 당할 체력이 되죠. 음, 텔로 복귀를 했지만 또 집을 가야 할 겁니다.
세 갈래로 머리.
죽기 싫으면 말이죠. 아이번이 아래 정글에서 확인이 됐고 리븐은 이제 집 가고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은 없죠. 음, top을 깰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이제 아, 아래쪽 뭔가 각이 좋고 예쁘고 채굴은 다 할 수 있는 상황이라서 그냥 텔포를 타줘서 제압을 한번 해줍시다.
아우, 고양이. 잔나가 굳이 죽어줄 필요가 없는 그거였는데 좀 아쉽네요. 앨리스도 잔나를 막 찍고, 하지만 멘탈을 잡아줍시다. 이기기 위해서는 달래주는 게 중요해요. 하지만 저런 욕심쟁이들 아무것도 저런 거 신경 안 쓰고 플레이하는데 버려야죠, 저런 거는.
잠시 영웅을 찾아 떠나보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래서 집 끊으면은 저도 죽었을 거예요, 아마.
지금은 이쪽으로 한번 가보죠, 뭐.
루시안이 사킬이고 저희는 top이 굉장히 유리한 상황인데 이제 top 대 bottom으로 캐리 구도가 잡힌 거죠. 보통은 bottom carry가 많이 나와서 유리하다고는 말을 못하겠고,
이제 가볼까요?
이거는 정글이랑 서폿은 무조건 top으로 올 거고 정글 위치를 봐야 돼요. 앨리스가 아이번을 죽이고 죽일 수 있나요? 아, 아이번 저 시야 플레이 미쳤다.
아, 한판 겨뤄보고 싶으세요? 제
아이번 수, 숲을 이용해가지고 지금 시야에 박, 시야에서 자꾸 사라지면서 앨리스 스킬 샷 안 맞고.
필살중입니다.
와우, 미쳤다. 너무 아깝긴 하죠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이거는 조금 아쉬웠던 플레이가 상대방의 힘이 이제 bottom이 있는데 bottom 듀오가 위쪽으로 올라간 타이밍에 위쪽 정글에 들어갔다는 것은 조금 아쉬운 판단인 것 같기도 해요.
현재 상태가
top bottom이 swap을 한 것 같네요.
한 걸음 걸을 때마다 영웅에 가까워지는 것 같아요.
타워가 음, 자연스럽게 swap을 한 것 같아요. 이 타워를 지키기 위해서. 루시안이 혼자 있으면은 솔킬이 가능한데
던져보시죠.
의미가 있어서 좀 힘들 것 같아요. 와, 더블공 미쳤다리 날려버리고 궁 한번 빼고 한 턴 쉬어줍시다. 저는 타워 체력이 거의 풀피라서 깨질 것 같지는 않고, 다음 아이템은 얼건.
여기 왜 돌아왔더라?
이거는 상대방 에이디 딜러가 원딜이 굉장히 성장을 잘 했기도 하고 상대방 에이디 비중이 높기도 하고요. 그리고 트포를 가기에는 어, 나만 잘 큰 게 아니라 루시안도 같이 잘 컸기 때문에 그냥 얼건을 선택해서 좀 안정적으로 공격적이면서 안정적이게 하려고 선택을 했고, 끈 W로 끊을 스킬이 많기 때문에 세컨을 W를 주고 또 얼건의 쿨감 효과를 이용해서 W를 활용할 길이 굉장히 많을 것 같죠.
영웅들이 절 좋아해주면 참 좋겠어요. 아, 그래요. 길이 좀 헷갈렸어요. 망치 간다!
이러면 이제 top 깼고 mid도 거의 다 깨가고 bottom도 스왑하면서 이제 거, 거꾸로 우리가 먼저 깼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썩 기분 좋지 않은 부분이 이렇게 위아래로 상체 대 하체 캐리 구도가 잡히면 저는 bottom이 이기는 걸 더 많이 봤기 때문에 불안합니다.
로마스 그 자체네요.
특히 이제 챔프가 뽀삐다 보니까 캐리력이 그렇게 크진 않죠. 근데 사이드 먹고 있는 리븐 저는 얼건도 있고 레벨 차가 이나 나오기 때문에 무조건 몸만 붙이면은 잡을 수 있겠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날 지나칠 순 없어요.
동시에 밑에서 아, bottom 쪽에서 사 대 사 교전이 열렸는데 진 거 같죠? 다 죽은 거 같습니다.
적 더블 킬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근데 상대방이 갑자기 서렌을 쳐요. 묵묵히 열심히 하다 보니까 <laughs> 상대가 먼저 멘탈이 터지고 서렌을 친 것 같습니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렇게 운 좋게 승리를 하고 이거면 캐리죠. Top carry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김궁이었습니다.